반갑습니다. 최원장 최코치입니다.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배달 지금 세 건 했습니다. 요즘 통 배달 콜도 없, 없기도 하고 좀 안 하다가 오늘 세 콜 했습니다. 저녁 아홉 시에 어, 약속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기다리면서 이제 그만할까 해요. 가서 이제 수업 준비도 좀 해놓고 있다가 내일 또 한 주 준비해야 되니까 오늘 세 건이 됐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만 하자. 알았어. 아이. 자, 최원장 최코치입니다. 자, 현재 배달 세 번째 콜 가고 있습니다. 어, 그동안 배달 좀 안 한 것도 있는데 오늘은 틈틈이 해가지고 벌써 세 건째 하고 있습니다.